안녕하세요, 제라테크입니다. 제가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업데이트를 하고 편집을 하려고 이렇게 마우스하고 키보드를 누르는데 소리가 나는 겁니다. 보세요. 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네, 타임라인을 제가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 때문에 그런가 해서 한참을 찾아봤는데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해외 포럼에 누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올렸더라고요. 어, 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방법은 간단하더라고요. davinci resolve 메뉴에 들어가서 설정, Preference 들어가서요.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시스템에 어, 쭉 내려와서 컨트롤 판넬이 있습니다. 컨트롤 판넬에 보면 Use MIDI Audio Console에 체크가 돼 있죠. 이 체크를 만약에 미디를 어, 이 davinci resolve 안에서 쓰시면은 뭐 다른 걸로 MIDI out을 다른 걸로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아마 쓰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해제를 하시고 세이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소리가 나지 않죠. 네, 소리가 나지 않죠? 해결이 됐습니다. 여러분, 다빈치 리졸브에서 피아노 소리로 고통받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